안녕하세요 여러분, 건이오름입니다. 등산이나 기타 운동을 하고 난 뒤에 간단히 마사지를 해주시면 신체 관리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히 마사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사지는 스포츠 활동의 기능을 향상시켜 줍니다. 유연성이 있는 근육 및 관절이 등산이나 기타 운동을 실시하기 전에 딱딱하게 되어져 있으면 원래 가지고 있던 힘을 100% 발휘를 할 수가 없고 피로가 쌓여서 회복이 덜 된 상태이던가 통증이 있다든지 하면 관절 및 근육의 유연성이 저하가 됩니다. 마사지를 해주면 근육 및 관절의 유연성 회복을 시켜줘서 가지고 있던 힘을 100% 가까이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. 마사지는 정맥열이 심장열로 돌아오는 것을 돕고 피로 회복의 과정을 촉진시켜서 피로 회복에 도움도 되고 기타 활동 시에 부상 예방에 효과도 주게 됩니다. 마사지를 할 때 주의사항도 있습니다. 첫째, 체온 37도 이상의 열이 있을 때, 둘째, 타박상 및 연자 같은 부상을 입었을 때, 셋째, 탈구 및 골절이 있을 때, 넷째, 피로가 엄청 쌓여 있을 때는 그냥 쉬는 것이 좋습니다. 다섯째, 알코올을 섭취했을 때, 여섯째, 등산 및 기타 운동이 끝난 바로 직후엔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근육 상태가 많이 달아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식사 및 샤워 후 충분한 휴식을 취한 뒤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일곱 번째, 공복인 상태나 배부른 상태에서도 피하는 게 좋습니다. 평소에 운동을 하시는 부위에 마사지로 잘 관리하시면 피로 회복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등산 같은 걸 할 때나 무릎 통증 같은 것도 평소에 근육이 경직되어 있으면 부상을 당하는 원인이기도 합니다. 귀찮다 하지 마시고 등산을 다녀온 후나 평소에 마사지로 평소에 근육을 부드럽게 잘 관리해 주시면 등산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. 항상 올바른 등산과 등산을 다녀온 후 몸관리를 잘 하셔야 오래도록 건강한 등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항상 안전하고 건강한 등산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